중국은 원래 희토류가 많아요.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덩샤오핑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죠. 어, 중동에는 원유가 있으면, 어, 중국에는 희토류가 있다. 이게 미래에는 분명히 중요하게 자원이 될 거다. 그렇게 하면서 자기들의 희토류 산업을 발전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쯤 되니까 많은 나라 선진국 기업들, 일본, 미국, 뭐 스웨덴 이런 나라 기업들이 다 중국에 공장을 짓습니다. 그리고 다 자기들이 알고 있는 노하우를 알려줘요. 왜? 자기네 나라에서 하면은 방사선 물질 처리하기도 곤란하고 비용도 비싸고, 근데 중국이 하면은 우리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자기네 땅 파서 나오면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십 년대 십오 년 정도까지는 이 희토류 개발 붐이 아주 과다할 정도로 일어났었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중국은 전 세계 이제 희토류 시장을 장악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희토류는 쓰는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뭐 레이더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반도체에도 들어가고, 스마트폰 안에도 어, 들어가면 훨씬 더 성능을 좋게 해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최첨단 전투기라고 하는 뭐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 이런 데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장비들, 뭐 미사일, 어, 이런 데도 다 희토류가 들어가는 거죠. 어, 미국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우라늄, 어, 원자탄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희토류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가공하려고 그러면 비효율과 희생을 감내해야 되는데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거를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 중국이 계속 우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